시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로 이십팔 절 말씀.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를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의로 판단하소서. 시인은 부조리한 세상을 고발하며 하느님의 의로운 판단을 구합니다. 그는 당장 악인이 잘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불의한 세상을 바로잡으실 것을 확신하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남의 실패와 고난을 성공의 기회로 여기는 이들을 용납하지 않으시고 가난하고 비천한 이들을 속이고 짓밟는 행위를 하느님을 향한 폭력으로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이 일어나 심판주로 오시면 악인은 공포에 떨고 의를 기뻐하는 자들은 즐거이 찬송할 것입니다. 당장은 악인이 그 뜻을 이루는 것 같아도 의의 하느님이 계시기에 진실은 가라앉지 않고 정의도 잠들지 않습니다. 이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 악을 버리고 의를 선택하며 살아갑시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십구 절로 이십일 절. 시인은 까닭없이 자신을 미워하고 거짓말로 모략하는 원수들을 고발합니다. 그들은 늘 문제를 만들고 불화를 일으키며 없는 일도 만들어내어 의인을 궁지로 몰아넣습니다. 하지만 부당한 일을 당해도 힘없는 이들이 기댈 곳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공정해야 할 재판도 가진 자들, 힘 있는 자들에게 기울어지기 일쑤입니다. 이처럼 세상에서는 악인이 잘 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최종 심판은 세상과 다를 것입니다. 모든 것을 굽어 살펴보시는 공정한 재판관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들어주지 않아 억울하고 외로울 때에도 하느님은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의인이 고통당하고 악인이 잘되는 부조리한 세상에서 기도는 의인이 자신을 지키고 악을 대항할 수 있는 최선의 무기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인은 하느님께 공정한 판단을 구합니다. 그는 모든 진상을 낱낱이 아시는 하나님만이 그의 무고함과 의로움을 알아주시리라 확신합니다. 하느님 앞에서 자신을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을 만큼 하느님의 공평한 판단을 요청할 수 있을 만큼 나는 정직하게 살고 있습니까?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의인이 당한 재난을 기뻐하며 드디어 소원을 이루었다고 말하는 자들의 웃음을 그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개인적 수치와 모욕도 힘들지만 그들의 조롱과 비웃음의 끝이 하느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은 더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대적들이 승리의 개가를 부리지 못하도록 간구하면서 그의 생전에 하느님의 정의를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의 적극적인 개입을 기도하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의로 세상을 판단할 것을 확신하며 지금 선한 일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아멘. 아, 시편 삼십오 편은 하느님의 복수를 간구하는 시편이라고 말씀드렸죠. 어제 주일 설교 본문이었죠. 그 후반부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삼십오 편이 이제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데, 아, 이 후반부는 마치 시인이 재판을 앞둔 피고 같은 상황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 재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 시편 기자에게 해를 입힌 악인은, 원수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개입해달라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한테 우리가 기도하고 고백하는 거 자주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아유, 하나님이 얼마나 바쁘시겠어. 이 세계 칠십억, 팔십억 인구에 다 기도를 들어주시려면 얼마나 바쁘시겠어. 어, 그러니까 나한테 주어진 소소한 문제는 내가 그냥 해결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교만함 때문에 우리가 인생이 아주 괴롭습니다. 하나님께 구하셔야죠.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모든 고난, 나를 괴롭히고 있는 모든 사람들 다 하나님한테 일러 바쳐야죠. 그래야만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실수하지 않고 우리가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상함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결국 복수는 복수를 또 낳고 그 복수는 또 복수의 복수를 낳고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지가 어떻게 하나님한테 복수하겠어요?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죠. 회개하거나 아니면 멸망하는 거와 뭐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의 거짓 모략을 하나님께 낱낱이 아뢰는 거, 이거는 의인의 할 일입니다. 그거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한테 꼰질르는 거는 좀 야비할 수 있고 어, 의리가 없고 어, 사람이 이렇게 비겁해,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한테 꼰질르는 거는요, 아니, 당연히 하셔야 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아, 시인은요, 지금 아주 이유 없이 자기를 괴롭히는 자들을 고발하고 있어요. 아, 그런데 아, 시인을 괴롭히는 자는 정말 이유 없이 괴롭히는데, 아, 시인은 그들을 저주하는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심판을 당해야만 하는 그 악인들이 그렇게 심판을 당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화평을 파괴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사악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야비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짓밟고 다른 사람의 어떤 유익을 완전히 뺏어서 그들을 밟고 자기들의 유익을 추구하는 악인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인간은 이 땅에서 없어져야 된다. 굳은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직한 자가 승리하고 사랑하는 자가 행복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맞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해달라, 그들이 웃지 않게 해달라, 아, 그런 거죠. 평화롭게 사는 사람들을 거짓 모략으로 넘어뜨리려고 하는 바로 그 악한 사람들은 공동체의 행복과 평화를 망가뜨리는 아주 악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도가 우리에게 좀 필요합니다. 아, 우리가 그런 사람들의 멸망을 빨리 보, 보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괜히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심판은 하나님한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도록 주여 잠잠하지 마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아시잖아요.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모든 상황을 아시잖아요. 누가 옳고 누가 그런지 아시잖아요. 이제 하나님께서 행동하실 때입니다. 예, 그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 저를 미워하는 악인들, 그들의 눈짓, 거짓말과 모략으로 화평을 깨트리는 일들, 어, 저를 향한 조롱을 다 듣고 계셨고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제 잠잠하지 마시고 이제 저를 멀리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지금 시인은 요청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마음속으로 하는 말을 다 듣고 계신 하나님께서 어, 제발 그들이 승리하였다는 말을 하지 못하게 해달라요, 이거예요. <laughs> 말이 좀 이상이지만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이 더 열심히 일하시네요. 중요한 것은요, 내가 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순종만 할 뿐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는 거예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하는 거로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내 일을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것은 정말 교만한 사람입니다. 대부분 우리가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래요. 자기가 다 결정해 놓고 자기가 다 플래닝 해놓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더욱더 잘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행동하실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물론 손발이 되는 것은 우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주도권이 하나님한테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원수 갚는 일 하나님한테 맡기시기 바랍니다. 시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의 공의대로 판단하소서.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불의한 사람이라면 절대 하나님께서 내 편 들어주지 않아요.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의로울 때 하나님께서 내 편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은요, 정직할 수밖에 없어요. 의로울 수밖에 없어요. 그냥 내 편 들어주는 것 자체가 의롭고 정말 의리 지키는 것 때문에 내 편 뭐 이런 생각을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건 정말 하수죠. 종교인으로서 믿음이 아주 낮은 수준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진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그 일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정의롭고 공의롭고 정직하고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을 아주 못되게 구는 사람들, 그 악한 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멸망해야 된다. 그들은 심판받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당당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역사가 있어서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뭐간디, 우리가 뭐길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까? 악인들의 수치와 하나님의 의가 교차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이루실 것입니다. 악인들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를 뽐내던 사람들 이젠 다 무너질 것입니다. 수치의 옷을 입고 아주 불명예스럽게 나락에 떨어질 것입니다. 그 기대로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사는 거죠. 로마서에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죠. 악에게 지지 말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 윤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여 잠잠하지 마소서, 행동하소서. 주여 공의대로 판단하소서. 그 공의의 판단은 나도 포함되어 있어요. 주여 우리의 기쁨이 되소서. 시인은 원수들이 자기가 패망하고 억울하게 당하는 것을 보면서 어, 기뻐하지 않게 해달라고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는 시인이 끝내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한 채 끝나는 것을 악인들이 보게 하지 말아달라는 것이죠. 우리는 기대합니다. 시인처럼. 뭘 기대한다고요? 나를 예의주시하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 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시는가 그거를 보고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는 그 기도. 너무 멋진 기도 아닙니까? 지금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예의주시 받고 있죠. 교회가 어떻게 하나 뭐 하나 그러다가 그러면 그렇지 하면서 욕 먹고 있잖아요. 욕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기도는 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는데 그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나타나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 수준이 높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꺼이 부른 노래가 내가 하는 것도 사실 고난 중에는 힘들죠. 그런데 그들로 하여금 그런 노래가 나오게끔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의 기도도 이런 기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고난당하는 나에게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라고 그들이 고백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날이 올 겁니다. 언젠가는 다시 교회가 칭찬을 받고, 아, 역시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는구나. 그 교회를 통하여서 이 세상이 참 아름다운 세상으로 바뀌는구나. 저 교회를 탄생시킨 하나님은 정말 놀라워. 그렇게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도 찬양할 날이 옵니다. 코로나 시대에 위기는 기회라고요. 이때일수록 우리가 주여 우리의 기쁨이 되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